아니, 이제 막 알게 된 사람들이 서로 친하게 지낸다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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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잔혹한 어, 이 사회 안에서 어, 처, 처음부터 그렇게 어, 동, 너, 너 동료가 되라 원피스처럼 지낸다고? 나는 인정할 수 없어. 어, 인간은 그렇게 어, 선하지 않아. 일단 경계를 해야 돼. 인간은 의심을 하는 동물이란 말이야.
어비스 에버라스팅은 이제 그 주인공이 소꿉친구인 이제 무녀가 된 소꿉친구를 이제 빛의 도시 무까지 무사히 이제 인도해 주는 게 목적인 이제 텍스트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이제 가장 주 무대가 되는 이제 무저갱이라는 세상에는 이제 약간 인공적인 빛이 한 점 없는 약간 동굴 같은 느낌의 이제 무대예요.
음,
그런 곳에서 이제 청화석이라는 약간 파란 빛을 내는 광물에 의존해서 이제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는데, 이제 그곳에서 이제 빛을 백왕이라는 이제 그 흔히 말하는 왕이 있어요.
음, 오, 네.
그분이 이제 도시마다 이렇게 탑을 세워주고 거기서 이제 거기서만 이제 빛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제 백왕의 탑이 한 번씩 이제 무녀를 원해요.
아, 네.
무녀를 그래서 무녀로 선출된 이제 맹인의 여성들, 눈이 보이지 않는 여성들을 이제 거기까지 이제 인도하는 것이에요.
아, 무녀는 눈이 보이지 않는군요.
아,
아, 예, 눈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인도하는 그 무녀도 눈이 보이지 않겠네요.
네, 맞습니다.
아, 그래서 저는 그림체가 바뀌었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네,
그 펀딩 메인 일러스트가 무녀님이시잖아요.
예, 예.
근데 원래 제가 알기로는 이 일러스트 분이 눈을 좀 되게 선명하게 그리세요. 근데 이번에는 되게 동공에 보통 이게 점이나 이런 걸 찍고 그러시잖아.
네.
근데 그런 거 안 찍고 되게 흐리멍텅하게 하얗게 그리셨고, 근데 초점 없는 눈으로 그리셨더라고요.
아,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예, 그래서 어 뭐지 그림체를 바꿨나?
그래서
아, 근데 저는 이제 얘기를 들으니까 아, 또 떠오르는 게 있더라고요.
네.
네,
이 말 속에 이미 모든 게 좀 다 함축이 되어 있어요.
뭐가 있죠?
제, 제 가장 중요한 그 키워드가 있었는데 무사히 안내해야 된다 했잖아요.
뭐죠? 무사히. 아, 무사히.
무사히 보내야 돼.
무사히.
왜 그런 말이 나왔을까? 당연히 가는 길이 무사하지 않겠지.
쉽지 않아.
무사히 가는 게 목표야. 그, 그냥, 그냥 뭐 보통은 가는 게 목표라고 하거든요.
무사히 가야지. 그렇죠.
저기까지 가면 됩니다. 근데 무사히라는 단어가 붙었어. 이게 암시하는 그 뭔가가 이제 느껴지잖아요.
더군다나 무녀님이 앞에 안 보이신데.
앞이 안 보이는데 앞이 안 보이는 사람을 무사히 이제 거기까지 보- 해야 되는데, 아, 이건 그럼 이제 또 뭔가 이제 아, 이 신형과 역경과 아, 뭐, 뭔가 좀 우리를 괴롭히는 뭔가들이 <laughs> 많겠구나.
뭐, 뭐. 아, 게임이랑도 어비스래잖아요.
아, 어비스 심연이란 뜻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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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 밑으로 계속 갈 거 아니야. 뭐가 있을지 아무도 모른다고.
어?
없던 심해 공포증도 생기겠어요.
어, 그거는 그러면 내려가는 건가요?
어, 이제 게임상에서 내려가는 표현은 안 하고 이제 보- 보드 게임이죠.
아, 네. 그쵸. 아, 내려가지는 않지만 이제 앞으로 가는데 뭔가 가는 길이 서서히 심연으로 가는 그런 느낌이 좀 들고 있어요.
예, 예, 빙글빙글 돌면서 갑니다.
음,
아, 무섭겠다.
그리고 이제 그 주 어필 포인트는 이제 동료 시스템인데요.
네네.
이제 처음에 무녀를 이제 이제 뭐로 가도 서울로만 가면 된다고 서울로 가는 길을 정할 수 있어요.
음.
총 세 가지 길이 있고 이 동료들이 이제 이제 흔히 말하는 저희 내부적으로 말하는 거 이제 훈수를 계속 둡니다.
음.
합류하기 시작하면은 이제 계속 이제 이벤트가 발생하고 이벤트는 항상 선택을 해야 돼요.
아, 아, 진짜요?
네, 그럼 그 선택에 따라서 계속 피드백을 해줍니다. 그 동료의 성향에 따라서. 예를 들면 자존심이 있는 동료는 뭔가 모양새가 빠지는 일을 싫어해요.
오.
이 친구는 뭔가 그 예를 들면 저한테 저를 겁박하는 뭔가 집단이 저한테 등장했어요.
아, 네.
그 집단한테 바로 굴복하는 이제 뉘앙스의 이제 선택을 하게 되면 그 친구는 이제 되게 싫어하는 거죠. 아우,
아, 그치, 그치.
싫어하는 거죠.
너는 지금 뭐 하는 거냐? <laughs> 그쵸, 가오 떨어지는 <laughs> 선택을 했기 때문에 그게 계속 이제 바뀌어요. 계속 선택을 하면서 사실 동료의 배치가 좀 약간 악랄한 게 이제 동료마다 이제 성향들을 약간 서로 극단으로 나눠놨거든요.
네.
<laughs> 어떤
아, 잠깐, 아, 나,
아,
선택을 하든
나 이거 익숙해.
발더스 게이트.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발더스 게이트는 아주, 어, 그 정도면 평화로운 게임이지. 야, 아까 또 중요한 키워드가 나왔어요.
뭐죠?
악랄한.
악랄한.
왜 그 키워드가 나왔겠어?
나를 죽이거나, 통수 치거나.
아니, 주- 아니지. 그러니까 죽이지 않는 게 아니라, 이게 좀, 아, 이걸 좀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귀, 기획 의도가 좀 느껴졌어요.
음.
아,
그러니까, 공존할 수 없는 사람들을 같이 다니게 만들어서, 이제 그럴 때 일어나는, 그리고 기본적으로 극한 상황이잖아요.
아,
아, 예.
그치.
눈이 안 보이는 사람을 목적지로 데려갔는데, 그 과정에 또, 또 아주 불편한 사람들과 나를 위기에 몰아넣는 사람들을 이제 만나게 될 건데, 그런데 나의 동료들은 서로 좀 사이가 안 좋아.
데리고. 아, 그것도 좀이 아니지, 그 정도면은.
약간, 어, 넘어갑시다.
네, 넘어갑시다.
아,
제가 너무, 너무 좀 다크를 많이 보다 보니까 <laughs> 알긴 알겠는데, 아, 말을 못하겠어.
나도, 나도 그 느낌 뭔지 알겠는데.
알겠는데, 어, 그래도 전 재밌을 것 같아요. 아, 그런데 게임, 게임으로 비슷한 게 있었어요. 옛날에 그 텔테일 게임즈의 워킹데드.
어,
음, 맞아.
그거 할 때도 이제 그런, 그것도 이제 또 좀비물이, 아까 그 듣다 보니까 약간 유어 블라이트에서 추구하던 좀 방향성이 이게 많이 좀 반영이 됐어요.
예, 어떤
왜냐면 이제 그 생존 게임에서 보면은 꼭 또 다르거든.
그치.
그 이제 좀비물에 보면은 항상 반 이제 찬반으로 나눠가지고 뭐 일로 가야 된다, 일로 가야 된다, 총 쏴야 된다, 아니다, 평화로 해야 된다. 맨날 보면 이제 좀비랑 싸워야 되는데 좀비랑은 안 싸우고 자기들끼리 싸우잖아.
사람이랑 싸우고 있어. 아니, 같이 이렇게 으쌰으쌰 하면서 힘든 세상인데.
아니, 예, 그 약간 그 이제 그 좀비물에서 보던 어떤 그런 감성.
예. 예.
아, 들, 아 느낌 알거든.
예. 예. 아. <laughs> 아, 네. 그런 상황을 매우 즐기기 때문에 저희도.
그렇죠.
<laughs> 아, 이제 동료가 또 이제 호감도가 삔또가 많이 상하면 이제 이제, 이제 파티의 재산에 손을 대는 거죠.
아, 진짜요?
그렇 그렇죠.
아, 그리고 그리고 도망가 버리고
게, 아, 게임 진짜 어렵겠다.
뭐 이탈을 하거나.
아니면 예, 그럼 아, 할만합니다.
아, 아니, 아니요, 쉬워. 그, 그 이제 그거지. 이건 그거죠. 이거는 또 관점의 차이인데 이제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거예요.
예.
모두가 사이좋게 지내야 해.
그러니까,
아,
이런 사람들한테는
그러니까.
예.
굉장히 어려운 게임이지만
아, 난, 난 날만 들어도 아씨, 이거 엔딩 볼 수 있을까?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laughs> 그, 그 이제 어차피 이, 어, 모두가 평화롭게 지낼 수가 없어라고 이제 나는 걔를 목적지에만 데, 데려다 주면 장땡이야. <laughs> 이런 사람들한테는 아니, 목적지만 도착하면 되지 뭘 사이좋게 지내.
예.
이렇게 하면 또 쉬울 수도 쉬울 수도 있고.
야, 너 티야? 하지 마!
아 물론 이제 이제 다 같이 사이좋게 지내려고 하면은 또 줄타기를 해야겠죠.
아, 예.
그치?
또 근데 또 이게 기획자로서는 또 그게 재력 어쨌든 줄타기를 해서 하면 또 같이 갈 수 있는 방향도 있을 거니까.
아, 그렇죠.
네.
예. 맞습니다.
그 정도로 악- 악랄하진 않을 거예요. 얘는 무조건 이 길을 가면 얘는 무조건 배신해야 돼.
아, 예.
<laughs> 너 예. 그걸 이제 밸런스로 또 좀 하면 좀 재밌을 것 같긴 해요. 뭔가 관, 관계성에서 이제 줄달리기라는 게 좀 오, 뭔가 핵심적인 재미 중 하나인 것 같아요.
음.
아, 네.
나 벌써부터 머리가 너무 아프다. 쟤들 어떻게 데리고, 다 같이 데리고 으쌰으쌰하면서 데, 데리고 갈 생각이 나 벌써부터 머리가 아파.
아, 네, 저분은 항상 이제 아, 모든 사람이 행복해지는 결말을 좋아하는 그 동화적인 감수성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서
아, 예. 아, 예. 근데 예, 저도 좋아합니다. 예.
좋아한다면서 이런 게임을 만들었어.
예. <laughs> 그 좋아하는 거랑 하고 싶은 거랑 조금 달라.
음. 아, 아, 그치.
뭐야? 꽉 차면은 한 명을 빼야 돼요. 꽉 차면 한 명을 빼야 돼요.
아,
쫓, 쫓아내야 됩니다.
자, 쫓아낸단 말이 나왔어.
그런, 아!
자, 그러면 평화롭게 헤어질, 평화롭게 헤어질까요?
자, 뭐죠? 아니, 아, 잠깐만.
제, 제가 이게, 아, 기획자라면 이거를 그냥 그렇게 간단하게, 오, 우리가 지금 행복했어. 자기가, 어, 아, 이렇게 안 보낼 것 같은데.
조심히 가. 그치? 연락 가끔 연락하고 다음에 밥도 먹자, 알았지?
그렇게 어, 행복하게 헤어질 것 같진 않은데 이게.
아, 예, 좀 꼽거든요.
꼽다고? 잠깐만. 그래도 같이 그 무서운 곳에 같이 헤쳐나간 친구들이잖아. 왜, 왜, 왜 꼬아?
일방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일방
누구, 누굴 데리고 왔길래 이게 꼬은 거야? 잠깐만, 잠깐만.
일방적인 해고 통보를 받은 것이기 때문에.
어, 잠깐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약간 그 관리자의 마음을 느낄 수 있다.
아, 예.
이제 내가 이게 또 이거죠. 내가 같이 아, 지낼 때 좋은 동료도가 있는데 자, 적으로 돌아섰을 때 누가 더 싫냐를 생각할 수도 있지.
어. 뭔가 가슴품에 칼 하나씩 다, 다 들고 다니는 막 그런 느낌 아니냐?
그러니까 이 참 안타까운 말이지만은 그러니까 얘는 사실 나랑 같이 있을 때 아, 그렇게 크게 도움이 되지 않은 것 같은데 하지만 적으로 만들면 나를 너무 괴롭힐 것 같아. <laughs> 이런 마음으로 같이 <laughs> 갈 수도 있는 거지. 얘 얘는 <laughs> 어, 아, 내, 얘, 얘, 얘를 배신하면 얘가 나를 너무 싫어할 것 같아.
아,
인간관계의 어떤 그 아, 심오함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이게 너무 막 포장한 것 같긴 하지만.
어.
아, 그럼요.
이게 포장이라고? 나 지금도 머리가 아픈데?
<laughs>
잠깐만. 이게 포장이라고? 어, 나 내 고장나기 시작했는데?
어, 그래도 전 보다 보니까 어, 이 장르를 좋아하신 분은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아우, 예, 감사합니다.
왜- 왜냐면 또 이제 이런 재미는 이 이제 어떤 상품화된 이 구성에서는 추구하기 힘든 장르라서 그 저는 그래서 이런 게임을 만드시는 것도 되게 훌륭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건 맞아.
아우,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이런 글을 쓰신 정 크리스토퍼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전 크리스토퍼님께 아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저,
어쨌든 열네 명이면은 열네 명 자기들끼리 또 상관계를 다 적어야 되잖아. 곱하기 세 명, 세 명씩 남겨가지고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그쵸, 그, 그쵸, 그쵸. 네.
와, 얼마, 글 쓰시는데 얼마 걸리셨어요?
아, 예, 오래 걸립니다.
와, 그럴 것 같았어요. 그냥 오래 걸린다.
그냥 오래 걸린다.
더 이상 말을 하지 않으셨어. 오래 걸린댔어.
오래 걸리지.
이야. 자, 우리 좀 추론해봅시다. 자, 이 게임 개발한 데까지 대충 지금 어, 어느 정도 몇 년째이시죠?
어, 어비스 에버라스팅?
네, 어비스만.
어비스만 해서
어비스만 어, 이게 그 한 삼월부터 했거든요.
오래 산 거예요?
그러니까 네.
아니죠? 예? 진짜?
육 개월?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칠, 칠 개월 정도?
예, 예, 칠 개월 정도.
잠은 주무세요?
예.
그, 그, 잠 주무시면서 글 쓰는 거 맞죠?
한 달은 삼십일 일이니까요.
아니, 잠깐만.
아니, 아니, 일하는, 아니, 아니, 휴일을 빼야죠.
잠깐만, 잠깐만. 휴일을 빼야죠! 주오일제! 요즘 주사일제 얘기도 나오고 있는 마당에 네, 한 달에 삼십일 일. 잠깐만, 이건 편집해. 이건 수작 절대 지켜. 나 이거 짱!
예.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이게 지금 바로 드는 생각, 다시 또 생각인데 이게 지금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 지금이 즐겁다.
이렇게 또 예, 너무 감사하게 너무, 너무 이제 의도한 거 다 플레이 해주시고 이렇게 또
어, 아닙니다, 아닙니다.
음,
감상을 또 이제 아, 그리하는 이렇게 또 말씀을 해주시고 이렇게 또 직접적으로 들으니까 이게 되게 또 기분이 되게 좋네요.
음,
아, 그거 되게 좋죠.
<laughs> 예, 이게 의도한 걸 알아채 주시면 이게 진짜 기분이 좋고, 예, 사실 뭐 저희끼리 뭐 저 사무실에서 춤을 추고 있습니다만 <laughs> 아, 음습하게.
음, 맞아요.
<laughs> 아, 이게 그러네요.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하고 싶은 걸 하다 보니까 그게 하고 싶은 걸 긍정받았다라는 느낌이 들면 그게 아무래도 제일 기분 좋지 않나 싶습니다.
음,
그러니까 여러분 리뷰도 많이 써주시고요. 재밌다 이런 거 댓글도 좀 많이 달아주세요. 이게 다 아무리 힘들어도 이 개발자분들이 그거 하나 보면은 <laughs> 다음에도 열심히 만들어야지 <laughs> 다 이러신다고요. 리뷰 많이 달아달라고요.
아, 그치.
재밌다고. 그지? 많이 주세요.
음,
<laughs> 아, 역시 그 뭐 되게 다양한 <laughs> 예, 일이 있습니다만 그래도 이제 콕 집자면 역시 작업이 잘 안 풀릴 때가 제일 힘들지 않나 싶습니다.
네, 다양하지만, 네. 아,
그래도 재밌는 이제 무언가의 이제 물건을 만드는 건데 이 내부적으로 봤을 때 재밌나? <laughs> 약간 그런 파, 그 구간이 있고 오더라고요.
아,
이제 그런 거 검증하는 기간이 이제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이제 마음이 급해지고 이제 그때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하다 보면 내가 너무 여기에 익숙해져서 내가 재미를 못 느끼게 되는 또 과정이 있어요.
음, 맞아.
왜
아,
아, 그건 맞아.
너무 나는 이거를 너무 반복해서 플레이하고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나는 좀 재미를 못 느끼는 단계가 될 수 있거든. 왜냐면 이 게임 처음 하는 사람은 엄청 재밌을 건데 어, 나는 이거 테스트한다고 구십 번, 백 번 하다 보면은 내가 일단 또 무너지는 과정이 있고 이게 사실 있고 이제 두 번째가 또 힘든데 아, 난 재밌는데 이거 유저가 재밌을까?
아, 그지. 그러니까. 그건 맞아.
<laughs> 이게 의심이 들 때 좀 이제 힘들어요.
아, 맞아. 진짜. 그치.
그 이제 아무래도 캐릭터가 너무 전반적으로 많이 나오는 작품이다 보니까 이제 몇 명만 꼽자면은 이제 유어블라이트에서는 이제 라다라는 캐릭터를
음, 맞아요. 음.
음,
되게 좋아합니다.
네.
이제 다크 판타지라 전반적으로 캐릭터들이 좀 텐션이 낮거든요.
아, 맞아요.
힘들죠.
그치.
어둡고.
이제, 이제 다들 힘든 상황이라 여유도 없고 이제 다들 이제 부-, 부정적인 말만 쓰는데 이 친구는 약간 그 거기서 좀 벗어난 <laughs> 자기, 자기 my pace인 부분이 커서 그 한 번씩 분위기를 환기시켜주는 고마운
음. 음. 음.
음,
캐릭터였습니다.
또 근데 또 개인 서사에서는 이제 저희 취향을 마음껏 넣어가지고 이제 재밌는 걸 보여드릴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매우 좋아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갈드라는 캐릭터가 있는데요.
아, 예.
이제 이 친구는 이제 저희 설정상 우레거인이라고 이제 그 세계관에서 되게 잘 나가는 종족이에요.
음, 네.
약간 귀족을 많이 하고 있는 종족들이라 전체적으로 이제 인간들을 약간 얕잡아 보고 이제 되게 오만한 성격들을 가지고 있는데 이 친구도 이제 그 갈드란 캐릭터도 되게 비호감인 모습을 많이 보여줍니다.
네네. 음. 아, 완전 오만하니까.
예를 들면 그 친구를 경비대에서 구할 수 있게 되는 일화가 있는데 그 친구는 구해주면은 되게 기분 나빠하고 말을 세 번 걸면 오히려 저를 죽이려 들 거예요.
네. 응?
<laughs> 그 정도로 이제 약간 없었던 일로 하고 싶은 <laughs> 그래서 예, 구해줬더니 예, 달려드는 겁니다.
왜? 진짜? 왜 뭐 말을 걸었다고? 왜? 왜?
<laughs> 예, 근데 그래도 이런 캐릭터들이 이제 이후에 이제 분기에 따라서 이제 바뀌거든요.
왜? 네.
좀 뻔할 수 있지만 그래도 이제 이런 캐릭터들이 이제 점차 변화를 하는 이런 과정들은 되게 재밌고 개인적으로 되게 마음에 듭니다.
음. 음. 백야기담에서 혹시 마음에 드는 캐릭터 있으신가요?
아무래도 어찌, 세네렌톨라가 어쩔 수 없지만 예, 예, 제일 특별하죠.
아, 역시 진히로인은 어쩔 수가 없죠.
<laughs>
아, 근데 진짜 나도 세네렌톨라 같은 사람 주, 주변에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 이 사람은 내가 길가에서 똥을 싸도 하, 역시 역시 우리 나기사님이 최고십니다.
아, 최고시야.
나기사님이 길거리에서 똥을 싸는 거는 다 이유가 큰 이유가 있었겠지요. 여러분도 이런 점을 본받도록 하세요. 그럼 <laughs> 역시 내 편은 너밖에 없어. <laughs> 에이 뭐 그런 거 있다. <laughs> 어, 좀 이런 느낌이에요. 진짜 너무 좋아. 진짜 이 지구가 멸망해도 얘는 내 편 들어줄 것 같아. 이런 사람도 얼마나 든든해요, 그죠?
무한 긍정이네요.
예, 무한 긍정. 예, 또 주변에 그걸 약간 강요하는.
본받도록 하세요. 지금부터 이 집에, 이 건물에 있는 모든 화장실을 다 없애버리겠습니다.
예.
좋아, 오히려 내 편이잖아.
약간 요리왕 비룡에 여기 맨날 쿨로그 댕기는 친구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 그 진짜 이렇게 평소에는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근데 자, 특급을사 비룡입니다. 이러잖아, 맞아.
그런데 세네렌톨라는 이게 게임 전체적으로 저희가 이제 다 이제 어떻게 보면 이 친구 하나를 위해서 많이 이제 배치해 놓은 장치들이 있거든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어쩔 수 없이 이제 특별하고 또 그만큼 이제 수정도 <laughs> 많이 했고 이제 재밌게 하기 위해서 이제 어쩔 수 없이 둘이 파이트를 많이 하거든요.
특별하지. 아, 맞아요. 저 맞아요.
아, 음.
그 엔딩, 히든 엔딩도 있는데 그 엔딩 보고 아, 진짜 저는 보고 같이 울었거든요. 보면서 그래, 이제는 잘, 이제 잘해줄게. 내가 미안해. 이러면서 백, 무슨 말인지 궁금하신 분들 백야기담 지금 바로 다운로드.
지금 바로 다운로드.
<laughs> 감사합니다.
아, 예. 항상 그 이제 따뜻한 이제 위로의 말씀과 응원의 말씀들 다 보고 있습니다. 덕분에 이제 개발에 이제 많이 이제 사기 증진에 많이 도움이 되고 저희도 힘을 내고 더 이것저것 어떻게 하면 더 재밌게 해드릴 수 있을까를 고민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물론 이제 항상 잘하진 않고 좀 못할 때도 있지만 그럴 때도 이제 따뜻한 위로와 또 최대한 또 좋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어쨌든 이제 계속 정진하고 앞으로도 또 어쨌든 재밌는 또 가능하면 설레일 수 있는 그런 컨텐츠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그노스트 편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게스트 찾으러 저는 다시 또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다시 또 만나요. 안녕.
네가 찾는 거 아니잖아.
내가 샀잖아. 안녕.
그때가 초등학교 오 학년이군요.
야, 방인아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 나왔다고?
아, 나 이제 지금까지 들었을 때는 아, 뭐 그렇군요 했는데 아, 초등학교 오 학년 때.